박근혜 대통령 탄핵안 표결 결과 찬성 이백삼십사 표, 예상보다 많은 의원들이 찬성표를 던지면서 탄핵안이 가결됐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지켜보고 계실 텐데요. 청와대 반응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김웅래 기자.
네, 청와대 춘추관입니다.
네, 어느 정도 예상은 했을 수 있겠지만 충격이 클 것 같습니다. 지금 청와대 분위기 어떻습니까?
네, 종일 정치권 동향에 촉각을 곤두세웠던 이곳 청와대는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세 차례에 걸친 대국민 담화와 새누리당 지도부와의 회동 등 그동안의 모든 노력이 사실상 무위로 돌아가면서 매우 무거운 분위기가 흐르고 있습니다. 참모진은 설마가 현실이 됐다며 망연자실한 모습이고 청와대 직원들도 착잡한 심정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박 대통령도 관저에서 티비 생중계를 통해 탄핵안 가결 과정을 지켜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사실 청와대는 내심 탄핵안 부결에 조금이나마 기대를 걸어왔는데요. 하지만 결국 탄핵안 가결을 피하지 못하게 되면서 박 대통령은 고 노무현 전 대통령에 이어 두 번째로 탄핵 심판을 받게 됐습니다. 표결 결과가 나온 만큼 박 대통령은 어떤 식으로든 입장을 밝힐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제 대통령의 직무는 정지되고 권한대행 체제로 전환이 되게 될 텐데 언제쯤 이뤄질까요?
네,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탄핵안, 탄핵 소추 의결서가 박 대통령에게 전달이 되면 즉시 권한 행사가 정지됩니다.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이 있을 때까지 길게는 백팔십 일 동안 직무를 수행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헌법에 보장된 국가 원수로서의 지위와 행정부 수반으로서의 지위를 모두 잃게 되는 것으로 보면 됩니다. 대통령의 권한은 헌법에 따라 국무총리가 대행합니다. 국군 통수권과 조약 체결권 등 대통령의 권한이 모두 황교안 국무총리에게로 넘어가는 겁니다. 청와대는 국정 혼란을 막기 위해 총리실과 긴밀하게 접촉하면서 권한 대행 체제를 준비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금 이 시각에도 수석 비서관급 이상은 물론 참모진 대부분이 내부 회의를 열어 대책을 점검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권한 대행 체제로 전환되면 대통령 비서실도 총리의 지시를 받게 됩니다. 정부 조직법상 비서, 어, 비서실은 대통령 개인이 아닌 대통령의 직무를 보좌하게 돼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직무가 정지된다고 해서 대통령의 신분까지 달라지는 건 아닙니다. 탄핵 심판 결과가 나올 때까지 박 대통령은 의전과 경호를 받고 청와대 관저를 계속 사용할 수 있으며 업무 추진비 성격의 급여를 제외한 월급도 받게 됩니다. 지금까지 청와대 춘추관에서 와이티엔 김웅래입니다.